일본의 많은 사람들이 물건을 살 때 내 물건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 물건을 내가 잠깐 빌려 쓴다고 느끼는 거예요. 왜? 이 친구는 중고로 팔아야 되니까. 이게 일본이 제일 어찌 보면 자랑하는 중고 거래 문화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네, 자랑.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절약이 생활화되어 있는 일본의 중고거래 문화라는 내용인데, 여러분들 그 중고거래 많이 하십니까? 트렌드죠, 요즘은 그런 게.
음,
쓰던 걸 하더라도 상태만 좋고 가격만 싸다면은 뭐 나쁘지 않네 라고 이렇게 좋은 인식 갖고 계시잖아요. 그런 중고거래, 일본 정말 옛날부터 이 중고거래 문화가 발달되어 있는 나라입니다.
예, 그렇죠.
당장에 일본 사람 하면 떠올린 게 뭡니까? 절약이잖아요. 절약의 기초는 쓰던 거를 아껴 써야 되고, 그리고 내가 불필요한 거를 버리는 게 아니라 팔아서 돈으로 바꿔야지 이게 절약의 완성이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다 보니까 일본의 이런 절약 문화가 정말 발달돼 있어서 이 중고 문화도 덩달아 발달돼 있는데 좀 한국이랑 다른 점도 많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일본의 날이 가면 날이 갈수록 진화하고 있는 이 중고 문화, 중고거래 문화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먼저 이걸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일본의 중고거래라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이걸 많이 떠올리죠. Recycle shop입니다.
음,
Recycle shop. 이건 뭐 진짜 동네마다 하나씩은 다 있어요. 이게 좀 물건이 이렇게 좀 너저분하게 해놔서 그렇지 이 안에도 나름 보물 같은 게 많이 숨어져 있거든요. 자그마한 점포부터 이래가지고 좀 옛날에 좀 이게 있잖아, 창고식으로 운영하는 것처럼 이런 게 정말 일본에 과거부터 많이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이런 가게들이 뭡니까? 점점 커지더니 체인화가 돼서 일본에서 유명한 이 오프하우스, 하드오프, 뭐 하비오프 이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좀 유명한, 예, 전국적으로 판매하는 가게. 최근에는 특히 이제 뭡니까? 잘 나가는 이 세컨드 스트리트 부터 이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제 중고거래를 오프라인 쪽으로 많이 합니다.
체인이네요.
그렇죠. 이 안에 새 제품도 가끔 파는데, 근데 기본적으로 중고 제품을, 예, 판매하는 가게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특히 요즘은 이런 중고 거래하는 뭐 가게들이 전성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오, 그래요? 지금이요?
예, 왜냐라고 했을 때 상업시설 내 재사용들, reuse 가게입니다. 흔히 말하는 중고거래. 2년 만에 30% 증가. 왜 증가했어요? 나오죠. 절약 수요. 일본의 과거 여러분, 불황이 시작됐을 때 뭐가 유행했습니까? 백엔샵. 한국으로는 천냥스토어. 그런 가게들이 왜 나왔어요? 사람들이 지갑을 닫으니까 그 지갑을 열게 하기 위해서는 백엔샵을 만들어야 되고, 사람들이 옷을 살 때 아이고 나 옷 비싼 거 사기 싫어. 그러면 당신은 뭘 사야 돼요? 유니클로가 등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본에서 다이소, 유니클로, 그리고 맥도날드를 불황으로 해서 성장한 기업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먹는데도 돈 쓰기 싫으니까 맥도날드 햄버거 싼 걸로 때우고, 생필품 다이소, 옷 유니클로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당장 요즘 일본 소비자 물가가 한국보다 더 올라가고 있죠. 3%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일본 사람들이 뭐 부자 사람들, 돈 버는 사람들이 신경 안 쓰겠지만은 서민들 입장에서는 직격탄이에요, 생활에. 그러니까 아껴야 돼. 절약을 위해서는 중고 제품을 더 활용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일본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은 내가 필요 없는 걸 더 갖다 팔겠지. 그러다 보니까 이게 더 수요가 활발해지는 거예요. 파는 사람도 늘어나고 사는 사람도 늘어나는. 이건 올해 4월달 기사인데, 물가가 높은 상태에서의 구세주는 뭐야? 중고품이다. 여기는 뭐예요? 가전. 이 중고품이라는 장르 안에 여러 가지가 들어가는데 이런 생활 가전도 가게들이 이제 판매하는 거 있잖아요. 이게 일반적입니다. 과거에는 이런 중고품을 누가 많이 썼냐면은 그 있잖아요. 대학생들.
음.
학교 앞에 있는 이 중고품 recycle가 무조건 있어요. 일본은 대학교 앞에. 거기에 이제 냉장고, 세탁기, TV, 전자레인지 갖다 놓고 졸업생들이 거기 팔아요. 그럼 그거를 이제 신입생들, 돈 없는 친구들이 와서 이제 이 냉장고 쓸만하네, 이거 주세요 이러면은 그 recycle shop에서 배달해주고 설치도 해줍니다. 세탁기부터 해서. 그런 거 쓰는 게 일반적이었는데 이제 뭡니까? 이런 중고 가전이 학생들뿐만이 아니라 일반인들도 좀 더 많이 여기에 착목을 하게 되었다. 라는 식으로 기사가 뜨는 겁니다. 왜? 요즘 일본의 생활이 좀 많이 어려워지고 있으니까. 이건 일본 뉴스에서도 보도를 했죠. 요즘 엄청나게 상승하고 있다. 헌옷 시장. 우리가 헌옷이라고 하면 그렇게 이미지가 좋지 않죠. 아파트 앞에는 헌옷 수거함에 뭐 넣는다든지, 뭔가 헌옷 같은 경우는 정말로 있잖아요. 좀 이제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좀 뭔가 기부? 나눠주는 그런 입장으로의 헌옷을 떠올리는 사람 많이 계실 건데, 일본에서의 헌옷은 그렇죠. 후루기라고 얘기를 해가지고 원래부터 하나의 장르입니다.
일부러 헌옷을 사러 가자. 그런 수요도 있죠.
그렇죠. 찢어진 청바지라든지 가죽 자켓도 뭔가 좀 기스가 난 거네. 그런 패션 입장으로 헌옷을 이제 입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음.
그 시장은 항상 꾸준합니다. 일본 내에서도. 그런데 이 기사가 말하고자 하는 거는 패션으로 입는 사람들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어, 그렇구나.
무슨 말이냐라고 했을 때 일본의 기업들이 헌옷 시장에 들어오고 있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중에 대표적으로 누가 들어와서 얘기를 해요? 예, 유니클로입니다. 유니클로 가게 가면은 헌옷 수거함이 있어요.
음.
거기에 이제 헌옷 수거하면 가끔 이제 쿠폰 준다라든지, 예, 그런 게 좀 있었거든요.
음.
그런데 이제 유니클로가 이제 수거한 헌옷을 되팔기 시작하는 거예요, 일본 내에서. 유니클로 헌옷 프로젝트. 예, 도쿄, 후쿠오카, 군마 지금 세 개에서 시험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국 분들이 많이 가시는 후쿠오카 텐진 유니클로 헌옷 판매, 대충 요런 가격이 나오는 겁니다. 티셔츠 500엔, 와이셔츠 790엔, 청바지, 뭐 긴 바지 1290엔. 그러니까 신상품보다 좀 싼 가격의 유니클로 퀄리티 헌옷입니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일본 사람들도 일반적인 헌옷 같은 건 거부감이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사용감이 좀 많이 보인다든지 남이 입던 거 입는 거 좀 싫어 이런 거 있었는데,
음. 그리고 헌옷의 특유의 냄새도 있잖아요, 저.
그렇죠, 그렇죠.
음.
일본 사람들이 신경 쓸만한 거를 어느 정도 좀 해결을 해가지고 판매를 한다. 왜 이런 걸 일본에서 주목하는 것 같습니까, 여러분? 아까 제가 뭐라 했어요? 유니클로가 잘 나가는 것만 하더라도 일본 사람들이 가난해졌다는 거의 반증인데, 그 유니클로의 신제품도 아니고 유니클로의 중고 제품이 판매를 해서 이게 나름 주목을 받고 있대잖아요. 얼마만큼 가난해진 거야 걱정하는 느낌으로 저게 기사가 나오는 겁니다.
아, 그렇구나.
유니클로가 비싸졌다고 하지만 그래도 유니클로는 나름 중저가 브랜드란 말이에요. 과거에 비해서 좀 더 많이 가난해지고 있는 이런 서민 경제에 대해서 좀 경종 울리는 기사, 플러스 나름 기업 입장에서는 뭐예요? 저게 돈이 되는구나 라고 해서 이제부터 여기를 좀 개척해야 되겠다 라는 기사가 두 개 동시에 뜬다는 겁니다. 일본에서 이 중고거래 시장이 꾸준히 발달돼 있거든요. 이걸 일본의 환경청이 기사를 냅니다. 왜? Recycle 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환경청 관할인데, 일본의 reuse 시장 규모 꾸준히 발달해서 지금은 3.1조 엔, 우리나라 돈으로 약 31조 정도 지금 일본의 시장이 형성돼 있고, 앞으로 시장이 점점점 커져가지고 2030년에는 우리나라 돈 40조 정도의 시장 규모를 가질 거다 라고 예상을 하더라고요.
그러네. 꾸준히 올라가고 있네요.
꾸준히 우상향이죠. 일본의 이 중고 시장은 특징이 좀 있어요. 뭐냐면은 인터넷 판매가 물론 주가 되긴 한데 아까 말한 오프라인 판매가 아직까지도 37%를 갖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까 보여드린 이런 가게들이 판매하는 양도 무시를 못해요. 일본은 아직까지도. 그래도 역시 시대는 뭐다? 온라인이다. 대한민국의 중고나라 당근마켓 번개장터가 있는 것처럼 일본도 뭐예요? 과거에 이 야후 옥션, 예, 일본 사람들이 야후에 많이 가니까 야후에 있는 야후 옥션에서 물건을 많이 사고 중고거래를 많이 하고 그랬거든요.
예.
근데 지금 일본은 뭡니까? 이 메루카리라는 게 등장을 해가지고 이 친구가 폭발적인 성장으로 중고시장을 견인하고 있습니다.
그네 뭐 거의 메르카리죠. 요즘 시절에는.
그렇죠. 예, 거의 대부분의 온라인 중고시장이 여기서 생긴다고 보면 됩니다. 이 메루카리의 성장세를 제가 좀 보여드리면은 여러분 알기 쉽게 한국이랑 비교를 해드릴게요. 중고거래 3대장 실적 희비, 번개장터, 중고나라 울고 당근만 방긋. 대한민국에서 당근마켓이 제일 크죠. 매출이 1892억 원. 그 다음에 영업이익, 드디어 당근마켓도 뭡니까? 플러스가 됐다는데 다른 데는 기본적으로 중고거래 플랫폼 마이너스입니다. 아직까지. 자, 그럼 일본에 지금 뜨고 있는 메루카리는 매출이 얼마일까? 라고 했을 때 이게 메루카리의 2015년 결산입니다. 우리나라 돈 2조를 매출을 예상을 했었어요.
그런데 좀 줄어가지고 1926억엔, 1.9조 원 가량이 이제 뭡니까? 매출이 나오는 겁니다. 중고시장에. 규모가 엄청 크죠. 이거 왜 이렇게 나오냐 했을 때 정말 단순한데, 일본 사람들이 물건을 별걸 다 갖다 팔아요, 진짜.
예.
예를 들어서 우리가 편의점에 물건을 살 때 일본은 영수증에 1+1 콜라 교환 쿠폰 같은 게 나와요. 아니면 일본 담배 같은 거 살 때 경쟁사에서 우리 담배 펴보라고 공짜로 담배 한 갑 주는 영수증에 쿠폰 같은 게 나와요. 그런 거 영수증 모아서 여기 올려서 팔아요.
음.
그러니까 이 메루카리 안을 보면은 일본 사람들의 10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일본 서민 경제의 10년이구나. 이 메루카리라는 거 처음에 나왔을 때 이렇게까지 뭐 매출이 우리한테 뭐 2조 가까이 되진 않았습니다. 메루카리가 여러분 요런 식으로 성장을 하고 있어요. 2015년에 42억에 우리한테 420억 정도였습니다. 근데 이게 계속 성장을 하더니 이제 뭐 1410억, 1조 이상 넘었죠. 우리나라 돈으로. 이게 왜 이렇게 넘어갈 것 같습니까? 기존의 일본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뭐예요? 요런 데서 물건을 갖다 팔았어요. 근데 이건 뭐가 단점이 있어? 이 가게가 중간상인데 재고 위험이 있잖아. 그러니까 마진을 많이 팔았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저 사람에게 직접 팔면 더 많이 돈을 받을 수 있지만 가게 입장에서는 이거 안 팔리면 어떡하지? 후려쳐! 이거 내가 갖다 팔면 한 10,000원은 받을 것 같은데 저기요 이거요 한 1,000원만 받을게요. 이렇게 해요. 안 그러면 가게 운영이 안 되니까.
그러네. 저도 옛날에 책을 들고 간 적이 있지만 그때는 10엔, 20엔라든지 그런 단가요.
그렇죠. 일본 만화책 한 권 돈 주고 사면 우리한테 3, 4천 원이지만은 판매할 때 100원 받아요. 예, 100원도 안 받는 거죠. 그냥 공짜로 받아갈게요. 이거 상태 이런 것도 있어요.
아, 맞아, 맞아, 맞아.
돈 안 되지만. 그런데 여기는 그냥 있잖아. 거래 수수료만 조금 몇 퍼센트 떼면은 오프라인 가게에 갖다 파는 것보다 더 내가 돈을 벌 수가 있네? 이거 괜찮네? 라고 싶어가지고 일본 사람들이 뭡니까? 이 메루카리라는 데 우후죽순 우후죽순 이제 물건을 갖다 팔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니 오상 그러면 일본 중고거래 다 온라인으로 하네. 아까 말한 이런 가게 이제 뭐 망하겠네 라고 느끼잖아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여기는 여기대로 장점을 가지고 운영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아까 그래프에도 30 몇 프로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왜? 사기. 온라인 판매해보시면 알죠. 사진이랑 오는 게 다르다든지 설명문에 있는 거랑 다르다든지가 이게 있어요. 일본도 판매자가 다 착하진 않습니다. 분명히 한 번만 입었어요란 옷 있잖아. 도착을 해.
소매가 거들거들하고 때가 묻어있고, 그런 뿐만 아니라 가전제품 같은 것도 뭐 작동 잘 됩니다. 도착했는데 작동이 안 돼. 아, 도착하다가 택배 아저씨가 떨궜나 봐요. 라든지 그런 뭔가 트러블 있잖아요. 판매자랑 구입자의 트러블이 메루카리도 무지하게 많이 나옵니다.
반대로 더 넘은 구입자분도 계시고.
내가 생각한 거랑 다르네요 이래가서 억지 부리는 거 있잖아요. 예, 그런 것도 많이 생기기 때문에 이게 많아요. 근데 그런 입장에서 이런 가게 같은 데는 그래도 믿을 수가 있잖아. 점원도 있고, 이 안에 최소한의 이 제품 가지고 내가 여기 가서 반품을 한다라든지, 이 가게에서, 그리고 또 뭐예요? 실제로 인터넷은 물건을 보지를 못하잖아. 근데 여기는 뭐예요? 옷 같은 경우는 내가 한번 시착을 해본다든지, 아니면 내가 어떤 다른 제품 살 때도 한번 보고 산다라든지, 이거 퀄리티가 그러네 이런 거 있잖아. 그게 가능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데는 꾸준한 수요가 있습니다. 여기서 물건 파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뭐? 귀찮거든. 메루카리 저거 보내거나 하거나 그런 거 귀찮으니까 그냥 자동차 트렁크에 실어가지고, 자 이거 얼마예요?
그거.
아이고 대충 했어요. 이런 거 있잖아. 모든 사람들이 다 가성비를 원하지 않아요. 판매한 사람은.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나름 이제 물건도 들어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건 하나 팁인데, 인터넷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있잖아. 쉽게 접근할 수 있으면서 레어템이 나오면은 이 레어템에 대한 가치를 많은 사람들이 동시에 인지를 합니다. 예를 들어 포켓몬 카드라든지 아니면 뭐 어느 특정한 유명한 피규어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딱 나오면 등장하면 이건 무조건 사야 돼. 그래서 이건 인터넷에는 바로 사라지잖아요. 근데 이 오프라인은 점원의 지식 한도에 따라 가지고 레어템을 레어템으로 인지하지 못하는 가게가 등장을 합니다. 예를 들어 뭐 1980년대 레어 뭐 카드, 피규어, 아니면 뭐 레어 옷 이런 거 있잖아. 아니면 잔드, 브랭드 그런 게 이런 가게 가면 몇 개 숨어 있어요. 그게 엄청나게 싼 가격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메루카리에서 물건 파는 사람들 중에 이런 오프라인 가게에 돌아다니면서 본인이 물건을 사요. 그리고 그거를 어디에 올려? 메루카리에 올려서 돈을 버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마치 인디아나 존스죠. 고고학자. 이 중고점을 다니는 인디아나 존스가 있어서 거기서 사는 물건을 탁 잡아가지고 인터넷 파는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뭔가 생존을 뭔가 좀 양분하고 있는 시장을, 예, 그런 식으로 돌아가는 게 일본 이 문화의 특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 분들 일본 여행 많이 오시잖아요. 물론 이제 일본 와서 뭐 쇼핑하는 분들 뭐 새 제품 사야지 라고 분들 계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중고 판매하는 데 있잖아요. 이런 데를 한번 가보시면 꼭 추천드립니다. 이런 데 가보시면은 뭐 일본 사람들 이런 옷뿐만이 아니라 이런 뭐 중고 피규어라든지 아니면 옛날 일본 가전 있잖아. CDP, MD부터 해서 워크맨도 있습니다. 옛날에 일본 문화, 그 다음에 현재 일본 사람들이 실생활의 문화를 느낄 수가 있는 게 이런 중고 가게이기 때문에 한번 들러보시면, 아, 일본 사람들이 이런 거를 실제로 당근하는구나, 라는 거를 아마 좀 많이 느낄 수 있을 것 같네요.
음.
예.
그러면 이런 걸로 해서 일본의 뭐 아까 뭐 시장이 뭐 몇십 조 이렇게 시장이 커지는 거예요. 는 아닙니다, 사실은. 이게 사실은 주인공이 아니에요. 일본의 중고 시장에 제일 많은 걸 차지하고 있는 게 어느 거냐면은 이겁니다. 명품백입니다.
아, 유행이네요.
이게 일본이 제일 어찌 보면 자랑하는 중고 거래 문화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네, 자랑.
말했지만 여러분, 일본의 중고품은 기본적으로 퀄리티가 좋은 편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물건을 살 때 내 물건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무슨 말? 이 물건을 내가 잠깐 빌려 쓴다고 느끼는 거예요. 왜? 이 친구는 중고로 팔아야 되니까. 근데 그게 가격이 비싸면 비쌀수록 빌려온다는 느낌이 더 커집니다. 그러니까 특히 뭐 이런 뭐 루이비통이라든지 뭐 에르메스라든지 이런 샤넬백이나 이런 비싼 백 같은 거 있잖아요. 이것도 사람들이 사기는 사요. 그런데 내가 이 친구를 정말 예쁘게 들고 입양을 보내야 된단 말이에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 시장이 정말로 크게 발달돼 있거든요, 일본은. 블룸버그도 했죠. 일본이 중고 고급 브랜드 시장의 중심지. 일본에 여행 오는 해외 관광객들이 이 중고 백을 사러 많이 옵니다.
음.
명품 백을. 해외에서 봤을 때는 이거 뭐 백화점 디스플레이 해놓은 거랑 마찬가지인데 일본은 그걸 중고로 파는, 거기다가 가격도 싸. Tax free가 돼. 거기다 엔저잖아요. 예, 해외에서 그냥 막 사러 들어오는 거예요, 일본 거를.
그리고 오래 거래하고 있는 유명한 체인점도 많이 있으니까 간점, 이거 진짠지 가짜인지 그것도 잘 해준다라는 이미지가 있다고 하네요.
그렇죠. 뭔가 짝퉁이 판을 치는 나라에 여행 가서 뭔가 백화점 가서 진짜 살면은 야, 이것도 진짜 짝퉁 아니야? 진짜 맞아? 약간 의구심이 생기는데, 그 적어도 일본에서 중고로 산다 하더라도 얘가 짝퉁일 거라는 생각은 잘 안 하죠. 왜? 일본은 짝퉁을 파는 나라는 아니니까. 그런 점에서 이런 일본은 옛날부터 브랜드 백 이거를 중고거래를 많이 했었고, 판매하는 측도 뭡니까? 노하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일본은 이런 식으로 각종 거를 중고로 판매하는 오프라인의 가게가 많이 있다 보니까 이런 신뢰를 바탕으로 아, 브랜드 백 이런 오프라인 판매하는 이런 뭐 여러 가지 가게가 전시하는 것도 일본은 믿을 수가 있구나 라는 식으로 연결되는 게 일본의 중고거래 문화라는 거예요. 예, 그렇다면 아마 일본 여행 오셔가지고 뭐 백화점 쇼핑 가는 분들 물론 계시겠지만은 아마도 일본에서 중고로 내가 샤넬백 한번 사봐? 라는 분들도 많이 계시지 않을까. 그 정도로 일본에서 이런 중고거래 명품부터 해서 아까 말한 헌옷, 가전, 명품 이름까지 여러 가지가 이루어지고 있는 게 일본의 중고거래 문화인데, 그 시장 자체가 너무 어마무시하고, 그리고 앞으로도 더욱더 일본 사람들은 더 많이 중고거래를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네요. 오늘 내용 여러분들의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よし。
그리고 이거는 잡설인데 이건 오피셜이 아니니까, 일본의 저런 중고 명품 거래가 발달된 것 중에 하나가 그렇죠, 일본의 밤문화랑도 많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런 얘기는 많이 있네요.
무슨 말, 일본의 캬바쿠라부터 해서 일본의 그 술집이 많이 있잖아요. 용과 같이.
많이 있잖아요.
근데 거기 있는 언니들이 선물을 많이 받아요. 어떤 선물을 받아? 명품백을 선물을 받아요. 어머 사장님 감사합니다 이러면은 제가 항상 메고 다닐게요.
메고 다닐 일이 없잖아요. 그지? 고객이 너만 있는 것도 아닌데. 그럼 그게 바로 이제 이거 얼마까지 돼요? 그거밖에 안 돼? 돈 줘? 이래가지고 있잖아. 바로 이제 현금화가 돼 있는 거예요. 중고지만은 새 제품 아닙니까? 근데 그게 일본은 이런 뭡니까? 유흥 문화가 엄청 발달돼 있다 보니까 도쿄, 오사카, 삿포로, 후쿠오카, 나고야 다 있어요. 그런 가게가. 그러니까 이게 나름 버블 시절, 일본 정말 잘 나갈 때 있지 않습니까? 그때부터도 엄청 발달돼 있는 거예요. 감정한 사람도 머리가 좋습니다. 누구누구 짱 그거 가짜야. 그 손님 믿었는데 이러면서 있잖아.
음.
구분을 해야 되니까. 감정한 사람도 아무리 잘 나가는 그 누님들이 들고 온다 하더라도 믿어주지 않아요. 그 가짜야. 그 손님은 가짜 너에게 선물 준 거야. 그래서 다 들통나거든. 그러니까 이것도 꽤 많이 발달돼 있는 겁니다. 어찌 보면 기본은 절약이죠. 아까 말했지만은 물건도 만족을 하는 게 아니라 그 자체에서 내가 소유욕으로 만족을 하는 게 아니라 이걸 어떻게 뭐 돈으로 바꿀까? 왜? 그래야지 내 생활비가 된다라든지 내 삶이 더 윤택해지는 거니까. 그죠? 만족감이 아니라. 그러다 보니까 이런 일본 사람들 어찌 보면 절약이란 키워드 안에서도 이런 중고거래 문화가 발달돼 왔는데 요즘 그게 아까 말한 인터넷상으로도 갔는데 시장은 커지지만은 문제도 커지다 보니까 죽을 줄 알았던 판매장, 일반 오프라인 판매장도 덩달아 같이 이 온라인이 성장하면서 같이 성장하고 있어가지고 일본의 중고거래 시장이 점점 발달되고 있다라는 그런 내용이겠네요.